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현 시점 디아블로포의 가장 상위 엔드 콘텐츠는 악몽 던전 백 단계 그리고 우버 릴리트입니다. 상위권의 원소술사 유저들 역시 해당 콘텐츠를 클리어해나가고 있습니다. 저 역시 언젠간 도전해볼 텐데요. 다만 제가 클리어 영상을 몇 개 보면서 의아했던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다들 한손무기와 보조장비 대신 양손장비인 지팡이를 사용했다는 거죠. 제가 시청한 백 단계 클리어 영상은 두 개였는데 모두 중국인이었으며 두 유저 모두 지팡이를 사용했습니다. 우버 릴리트를 굉장히 빠르게 잡는 모습이 담긴 클립 또한 시청했는데 보스가 그로기 상태에 돌입하자마자 지팡이로 바꿔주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강력한 데미지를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좀 독특한 메커니즘이 있더라고요. 먼저 다들 아시겠지만 같은 위력의 아이템이라고 가정할 때 지팡이는 양손인 만큼 적중당 공격력이 높고 대신 공격 속도가 좀 낮습니다. 한손 무기는 공격력은 낮지만 속도가 빠르고 보조 장비를 통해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나 마나 소모 감소 등 실제 전투에 많은 도움을 주는 util적인 옵션도 가질 수 있죠. 저 util적인 옵션이 굉장히 크고 속도가 주는 이점이 크다 보니 많은 유저들이 한손 무기와 보조 장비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상위권 유저들도 당연히 이 사실을 알고 있었겠죠. 그렇다면 과연 단순히 적중당 공격력이 조금 더 높다고 속도가 느리고 옵션이 단조로운 양손 무기를 사용했을까요? 저는 무언가 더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조금 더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공통점이 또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무기에 제어의 위상을 달아주었어요. 제어의 위상은 기본적으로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데미지를 증가시켜주지만 양손 무기에 장착하게 되면 효과가 두 배가 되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증가시켜줍니다. 양손 무기에 두 배의 보너스가 있는 이유는 한손 무기와 보조 장비에는 위상을 각각 달아 두 개를 달 수 있지만 양손에는 한 개밖에 못 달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 자체만 보면 한손과 양손의 value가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제어의 위상의 설명을 다시 한번 읽어보죠. 이동 불가, 기절 또는 빙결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그냥 단순히 적이 군중 제어에 걸리면 강해진다는 문구 같지만 놀랍게도 이 피해는 중복이 됩니다. 양손 무기 기준 최대 칠십 퍼센트의 피해 증가 위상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동 불가, 기절, 빙결 세 가지가 동시에 걸려있는 적을 상대로는 이백십 퍼센트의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엄청난 수치죠. 이 수치는 그 어떤 위상에서도 찾을 수 없는 말도 안 되게 높은 수치입니다. 기절은 무한의 의복을 통해서 걸어주고 빙결은 서릿발을 활용하면 쉽게 걸어줄 수 있습니다. 이동 불가는 운석낙하를 활용하면 걸어줄 수 있지만 실제로는 다들 사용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모든 군중 제어를 유지하는 방법이 하나 더 있죠. 바로 그로기 상태입니다.
보스가 그로기 상태에 돌입하게 되면 그 보스는 이동 불가이면서 기절 상태이기도 하고 빙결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세 가지 군중 제어가 모두 걸려있는 상태라는 뜻이죠. 따라서 그로기 상태의 보스에게는 엄청난 폭딜이 가능하고, 그래서 우버릴리트를 잡는 영상에서 그로기까지 만들 때는 한손 무기와 보조장비를 이용해서 게이지를 빠르게 채우고, 그로기 상태에 돌입할 때쯤 양손 지팡이로 바꿔서 엄청난 폭딜을 넣었습니다. 어, 저도 빨리 어서 좋은 지팡이 하나 마련해 두어야겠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악몽 던전을 돌며 실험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큐바.